안녕하세요, 윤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윤드 오빠예요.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또 혼자가 아닌 옆에 오빠와 함께 또 출연하게 되었어요.
오늘 저를 초대한 이유가 뭐죠?
오늘은 저희가 취미 활동을 같이 즐겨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어떤 취미생활이죠?
여러분, 진짜 제가 오늘은 그림에 관한 명화 그리기에 대해서 이제 같이 그려보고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제품부터 공개해 드릴게요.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명화 이제 유화 그리기를 저희가 구매를 했는데요. 잘 그리기 편한 원피스 캐릭터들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제가 그림 그리기를 할 줄 모르는데.
오늘은 이걸 제가 해보니까 아예 디자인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도, 저희 오빠 같은 분들도 진짜 재미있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취미 활동이 될 수 있겠다 싶어서 이제 같이 해볼 건데요. 자, 그럼 저희가 일단 같이 해볼 그림 두 가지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미니로와 솜사탕 초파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러분, 이렇게 구성품들을 다 개봉을 해보았는데요. 그럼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그림과 이렇게 쉽게 번호가 적혀져 있는 캔버스, 이렇게 캔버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번호가 이렇게 잘 표시되어 있어서 누구나 간편하게 선택해서 칠할 수 있는 물감, 그리고 붓, 이거는 배경을 칠할 수 있는 좀 넓적 붓, 넓은 붓, 그리고 이건 그림을 벽에 걸고 싶으신 분들은 걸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이게 뭐 수평을 맞추는 수평계, 이거는 작은 팔레트, 그리고 종이컵은 그냥 집에서 아무거나 물을 떠다서 이렇게 물컵이라 해야 되나요? 물통처럼 사용해 주시면 되고, 헝겊도는 휴지를 그냥 대시고 이제 붓을 조금 씻어주실 때 이렇게 하나 세팅해 놓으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오빠는 미니로를 그려볼 거고, 저는 솜사탕 초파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거 그냥 여기 그림 보는 게 편하거든. 여기 그림 보고 그냥 어느 정도 밝은 컬러부터 그리는 게 좀 실패할 확률이 적으니까 눈치껏 밝은 컬러부터 하나하나 칠해보자. 자, 팔레트는 별로 필요 없을 것 같아.
흰색 먼저 칠해야 돼?
흰색 먼저 칠해. 그게 제일 좀 낫지.
오케이, 오케이.
나도 칠해봐야지.
근데 이게 붓이 종류가 있는데,
그냥 크기에 따라서 그냥 사용하면 될 것 같아.
좀 넓은 거는 이 붓 사용하고, 작은 거.
눈치껏 이제 그냥 미술 모르는 분들도 그냥 편하게.
팔레트는?
팔레트는 그냥 이렇게 덜고 싶을 때, 물감을 너무 많이 찍었을 때 팔레트에 이렇게 톡톡톡 덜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그럼 내가 먼저 빨리 해볼게. 난 지기 싫으니까.
일단은 흰색 먼저. 이렇게 열리는 게 어떻게 열리죠?
이렇게 열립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clears throat> 붓이랑 물감이랑 어떤 비율로 해야 돼?
응?
비율이?
이렇게 해가지고 덜어서 하는 거지. 이렇게. 이 숫자 부분은 좀 몇 번 더 빨라줘야지 안 보이기 때문에 일단 한번 전체적으로 깔아주고 나중에 숫자 부분에는 한 번 더 덧칠해주면 좋아.
솔직하게 흰색은 안 칠해도 돼. 근데 뭔가 안 칠하면 느낌이 그러니까. 어렸을 때 맨날 그림 그리고 이렇게 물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지금 막 윤드.
자, 저희가 지금 좀 1시간 조금 안 되게 이렇게 그림을 그려봤는데요. 중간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솜사탕 초파인데 이 정도 그림을 완성했습니다.
저는 미니로. 지금 보시면은 이게 로우 문양에 너무 사이사이 작은 점들이 많고 숫자들이 너무 많아요.
이거 보시면은
그러다 보니 진도가 안 나가고 있어요.
제가 생각보다 이게 별 3개가 아닌 것 같아요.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는데 지금 <laughs> 얼굴도 지금 덕지덕지 했는데 과연 결과물은 또 어떨지 궁금해집니다. 저는 좀 배경에 이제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들어가서 제가 잘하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중간 상태가 되었습니다. 아직 초판은 들어가지 못한 상태입니다.
근데 확실히 해보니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어려운 건 아닌데 추천은 잘못해 주신 게 확실합니다.
그림이 너무 그리는 공간이 너무 작게 많이 돼 있어서 미니 로우는 조금 속도가 더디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고르실 때 색깔이 얼마나 다양하게 들어가 있는지, 혹시 작은 부분들은 얼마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셔서 넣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천천히 하면은 괜찮지 않아요? 저희가 지금 빨리 하려고 그런 것도 있지 않을까.
네, 난이도는 어렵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거의 더 많이 진행하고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짠! 네, 저희가 지금 한 4시간이 생각보다 많은 시간이 걸렸는데 완성을 다 했어요. 어떻게 뭐 빨리 그래도 4시간 만에 짧으면 짧은 시간에 하나씩 그림 완성했는데 일단 공개할게요. 하나, 둘, 셋, 짜잔!
짠!
여러분 어때요? 되게 작품이죠, 작품. 밑에 도안이 보이지 않으니까 진짜 저희가 그냥 그린 작품 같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한 번도 그림을 제대로 그려본 적 없는 이제 오빠도 이렇게 조금 자세히 보면 어설퍼요. 어설프지만 이렇게 그림을 완성했습니다. 그리면서 조금 어려웠던 점은 없었나요?
어려웠던 점은 없었는데 이게 테두리가 조금 신중해야 할 것 같아서 또 윤드님께서 조금 팁을 주신 게 있어서 그걸 활용했더니 좋더라고요. 그건 바로 매직과 네임펜입니다. 테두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거에 써서 한 번 더 칠해주거나 아니면 조금 불안한 부분에서 해주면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처음 치고는 나름 괜찮게 완성했습니다.
짧으면 짧고 길면 긴 4시간 동안 저희가 알차게 취미 활동을 즐겨보았는데요. 오늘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고, 아, 이런 취미생활이 있구나, 좀 유익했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